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오늘은 8월 8일 월요일입니다. 샘가에서는 잠언서를 묵상해 왔는데 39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12장 15절에서 28절까지 진리를 말하는 자와 부지런한 자의 손이라고 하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의인의 길에는 생명과 희락이 있는 반면에 악인의 길에는 정죄와 멸망이 있으며 진실하고 부지런해야 사람을 다스릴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15절에서 16절까지는 권고에 귀를 기울이는 자라는 내용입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이 행하는 일이 옳은 것인지 아닌지를 살피죠. 이를 위해서 타인의 권고에 귀를 열고 삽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 알고 남을 판단하는 데만 익숙하죠. 자기 행위가 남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에 대해서는 개의하지 않습니다. 모든 일에 잘못된 것은 남에게 전가하죠. 이 같은 사람은 자기의 감정이 내키는 대로 살아가고 분노 조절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경건한 사람은 권고를 잘 받죠. 그리고 쉽게 남을 탓하거나 성내는 일은 없는 것입니다. 시편 141편 5절의 말씀을 보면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했습니다. 이제 17절에서 23절까지는 진실한 입술과 거짓된 혀라는 내용이죠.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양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했습니다. 진실한 말은 의를 나타내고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더해간다 했죠. 그러므로 지혜로운 말은 양약과 같아서 타인에게 큰 도움과 힘을 주지만 온유하지도 절제하지도 못하는 자가 함부로 쏟아내는 말은 자신만이 아니라 타인에게 칼로 심장을 찌르는 흉기가 될 것입니다. 진실한 입술의 말은 영원히 보존되죠. 화평을 의논하며 희락 기쁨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죠. 하지만 거짓된 혀는 악을 꾀하는 말을 하게 되고 이들의 말에는 속임이 있고 속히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짓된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는다 하셨죠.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아는 것을 마음에 담고 있지만 미련한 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함부로 쏟아 자신의 어리석음을 세상에 알리는 사람들이라 했습니다. 우리의 입술의 말이 양약 같아서 타인에게 힘이 돼주고 평화와 기쁨을 생산하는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을 보면 남을 헐뜯는 나쁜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기회가 닿는 대로 다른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는 선한 말을 해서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도록 하세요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24절에서 28절까지는 악인은 성실함으로 이웃을 다스리고 인도한다 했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부지런한 자는 뿌리에서 열매를 얻어 먹을 것이 많고 부귀를 누릴 것임이 분명하죠. 부지런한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고 그의 선한 말은 근심과 번뇌하는 이웃을 즐겁게 할 것입니다. 그는 이웃의 인도자가 되고 그의 길에는 생명이 있다 했죠. 그러나 게으른 자는 결국 남에게 부림만 받게 된다 했습니다. 그의 소행은 이웃을 미혹하여 나쁜 길로 인도하죠. 그는 사냥해 놓은 짐승이 있어도 불에 구워 이제 먹으려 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을 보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했습니다. 신명기 30장 15절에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해를 네 앞에 두었나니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면 생명과 복을 얻지만 불순종하면 사망과 해를 받아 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나눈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다짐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열고 경건한 사람의 권고를 받아가며 살기를 원합니다. 누가 나를 책망하는 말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까지도 은혜로 여기며 살자는 거죠. 둘째, 우리의 입술의 말이 양약 같아서 타인에게 힘내주고 평화와 기쁨을 생산하는 그러한 언어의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셋째로 부지런한 손과 선한 말로 이웃의 인도자가 되어 생명길 밝히며 선한 말로 근심과 번뇌하는 이웃을 즐겁게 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함께 이제 암송할 성구는 잠언 12장 24절입니다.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했죠. 오늘도 무더운 날씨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들려오는 소식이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의 삶이 풍요롭고 넉넉하며 또 내게 주어진 일들을 성실하게 땀 흘려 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